철근만 한 구 톤 가까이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기초 하단부 단열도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지금 저거 뭐, 뭐 하시는 거예요?
용접하는데 용접동이 떨어져서 불이 붙으니까, 예, 물 뿌리는 거죠 이제.
용접동.
예.
안녕하세요, 가온파입니다. 이곳은 남양주에 있는 H빔이랑 경량철골을 활용해서 건축을 하고 있는 현장입니다. 일 층은 근생, 이 층, 삼 층은 주택, 이렇게 해서 총 백 평짜리 건물을 지으려고 지금 한창 기초공사 중에 있습니다. 건물은 뭐니뭐니 해도 기초가 튼튼해야 되겠죠. 여러분들 기초공사에 대해서도 많이들 관심이 있으실 텐데 이 현장은 어떤 스펙으로 기초를 하고 있는지 인터뷰를 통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 볼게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지금 한창 기초공사 중이시라고.
네네.
여기는 기초 스펙이 어떻게 되나요?
어, 여기가 바닥이 사십오 평입니다. 오 평이고 어, 이제 철골 구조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철근이 좀 복잡해요.
음.
이제 테두리에 있는 stirrup은 십육 밀리미터, 테두리 상단, 그 테두리 stirrup 상단에는 이십이 밀리미터, 그 다음에 가운데 이제 복배근 되는 건 십구 밀리미터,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들어가서 철근만 한 구 톤 가까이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아, 만만치 않네요.
네네.
그럼 기초 깊이는 어떻게 되나요?
기초는 바닥 지엘에서 일 미터까지 올라오고, 그게 지엘입니다.
음. 네.
지엘에서 이제 이십 전 올라올 예정입니다. 근데 여기에 보시면은 도로에서 여기 그 집을 짓고 있는 대지까지가 지엘 높이가 일 점 이 미터 정도 차이가 나요.
음. 음.
근데 이게 이제 보통 일반적으로 어 경사도 규정이 있기 때문에 허가는 이제 그렇게 받았는데 거기서 더 높이게 되면은 이제 그, 그 허가 범위를 벗어나게 돼서 그래서 이제 이십 센티미터만 올릴 예정입니다.
음. 아, 여긴 근생이 일 층에 들어가서 그 문제 때문에 그렇군요.
네. 그렇죠. 입구에서 본 건물하고 지엘이 제로 제로 돼야 돼요. 네, 그렇게 돼야 됩니다.
음. 네, 그러면 한번 시공하는 거 한번 보면서 이야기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제가 목조주택에 기초하는 데는 많이 봤는데, 여기 지금 배근이 위에 저기 보이는 철근 두께가 좀 두꺼운 것 같은데.
네네. 네. 네. 네, 이십이 밀리미터입니다. 상단, 상단이 여섯, 여섯 가닥, 하부가 여섯 가닥 들어가 있어요.
아,
stirrup은 이백 간격, 가운데, 가운데 배근은 이백오십 간격이에요. 네.
음, 지금 보니까 저쪽에 지금 배관도 다 해놓으신 것 같은데요.
네. 네. 네네.
여기 배관 설비는 어떻게 진행을 하시나요?
지금 이제 일 층이 근생입니다. 근생의 특성이 이제, 어, 주방에서 이제, 어, 자칫 막히는 경우가 많아요.
음.
그래서 이제 여기는 주방 그 설비 배관을 브이지 원을 썼어요.
음.
브이지 원은 브이지 투보다 두껍습니다.
음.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는 압력으로 뻥 뚫어주는 경우도 있어요. 배관이 막힐 경우. 근데 아무래도 이제 물론 브이지 투도 튼튼합니다.
아.
튼튼한데 그에 반해서 브이지 원은 더 튼튼해요. 근데 뭐 그래서 여기는 이제 브이지 원을 쓰고 있고요. 참고적으로 저희는 근생뿐만 아니라 모든 주택, 주택까지도 브이지 원을 써요. 어, 그게 왜냐하면은 어쨌든 이 철, 철, 철근을, 그러니까 이 콘크리트를 붓게 되면은 이제 파헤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아. 음.
예, 그래서 이제 가급적이면은 뭐 금액 차이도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저희는 주택이나 근생이나 예, 공구리에 묻히는 이 배관 자재는 브이지 원을 쓰고 있습니다.
음.
지금 저기 보이는 게 지금 단열재 같은데 기초면에 지금 단열재를 넣으셨잖아요.
네네. 네네네.
지금 기초 터파기부터 레이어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설명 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일단은 여기는 그 매트의 매트 그 공구리 두께가 그 사백 밀리미터입니다.
음.
사십 전이고요. 거기에 이제 그 단열재가 이제 백삼십오 밀리미터가 들어가고요. 예. 근데 지금 하단부, 기초 하단부에 단열재를 넣는 게 과연 올, 올바른지는 모르겠어요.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는데 어쨌든 여기는 근생이다 보니까 저희는 기초 하단부 단열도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방통 밑에 단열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판단을 해요. 그래서 저희는 기초면에, 기초 바닥면에서 아이소핑크나 단열재를 오십 밀리미터를 투피를 깔고 방통 오십 밀리미터를 쳐서 백오십 밀리미터를 끌어올리는 공법을 사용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여기는 근생이다 보니까 바닥 난방이 없지 않습니까?
음. 음.
그래서 이제 어쨌든 바닥 난방을 좀 추가해야 된다는, 어, 뭐 설계상으로도 이제 들어가 있는 스펙이고요.
음.
그래서 원칙적으로 시공하였습니다. 네.
음, 기초 단열이 설계상으로 이제 기초면에 들어가는 걸로 해서, 네, 근생 때문에 그렇게 하셨구나.
네. 원래는 모든 주택이 그래요. 하단부 단열을 하게 되면은, 어, 주택 같은 경우에 일 층 바닥 단열을 기포 콘크리트로 처리하든지 아니면은 오십 밀리미터나 삼십 밀리미터 단열로 그냥 마감을 짓는다고 이렇게 표시가 돼 있어요.
네.
저희는 그게 좀 약하다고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방통전 단열을 좀 중요시 생각합니다. 네.
음. 오늘 굉장히 중요한 시공을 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네네. 네.
지금 기초가 되고 그 위에 이제 골조가 올라갈 때 골조랑 기초랑 연결시켜주는 그게 가장 또 어떻게 보면 중요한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지금 오늘 그 시공을 한다고 했는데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철근 콘크리트는 기초하고 이 벽 구조가 철근으로 연결이 돼 있습니다.
음.
근데 철골 구조는 연결이 안 돼 있잖아요.
음.
그래서 철근과 기초에, 기초에 형성된 철근 부위와 그 다음에 이 철골이 올라가는 이 앙카가 연결이 돼야 돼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어, 지금처럼 이제, 어, 공구리 치기 전에 철근에, 어, 제이 앙카를 용접하, 용접해서 이 기둥을 단단하게 하단부에서 잡아주는 게 원칙적이에요.
음. 네.
예, 경우에 따라서는 뭐 케미칼 앙카를 쏘시기도 하시는데 가장 원칙적인 거는 제이 앙카를 용접하는 것이 가장 원칙적인 시공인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럼 여기서는 앙카를 지금 다 용접해서 시공을 하고 계신 거네요.
네네, 그렇습니다. 네.
네. 저쪽에 보니까 기초면에 설비가 시공이 되면서 수도가 굉장히 좀 두껍게 들어오던데, 예.
네. 네네.
그 에이콘 배관, 수도 배관의 두께 차이가 있는 건 어떤 이유에서?
일반적으로 수도 배관은 단일 라인으로 분배가 돼요. 그래서 이제 뭐 파손되거나 누수가 생겼을 때 어느 부위에서 샜는지 알 수가 없죠. 그리고 이제 누수가 생기는 순간에 모든 밸브를 다 잠가서 이제 사용할 수 없는 구조가 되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각 실이나 각 공간별로 밸브를, 수도 밸브를 별도로 구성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뭐 그런 거는 뭐, 뭐 특별한 것들은 아니지만은 조금 더 신경 쓴다면은 그런 뭐 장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이제 예비 건축주분들이 사실 기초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다들 알고는 계신데, 기초 시공하는 데 있어서 이제 주의할 점, 뭐 요 정도는 꼭 챙기고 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되시는 거 하나 조언 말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철근 작업하고 그다음에 앙카 작업이 끝나게 되면은 콘크리트를 타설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콘크리트는 타설하게 되면은 되돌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배관 자재는 좀 더 오버하더라도 두껍고 그 튼튼한 자재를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두 번째로는 물 구배가 잘 맞아야 돼요. 이게 물 구배가 매-, 맞지 않게 되면은 처짐 부위에서 침전물이 축-, 축적되면서 이제 배관이 막히게 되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은 잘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가장 기-, 가장 기본적인 것은 설계에 따라서 설계 배근 간격, stirrup 사이즈, stirrup, stirrup의 간격, 그 다음에 상부근 하부근의 그 배근 간격, 철근 규격을 철저하게 지키시면은 뭐 그 이상 할 거는 없을 것 같아요. 네네.
음. 지금 사십오 평이 바닥 면적이라 수평 레벨 맞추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더라고요.
네네. 맞습니다. 네.
여기서 특별하게 수평 레벨을 잘 맞출 수 있는, 오차를 줄일 수 있는 또 대표님만의 노하우가 있으실까요?
철골 구조는 기둥식 구조다 보니 벽을 구성하는 데 있어서 수평 레벨이 맞지 않으면 여러 가지 어려움이 발생이 돼요. 그래서 수평 레벨 잡는 거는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항상 타설 전에 수평계로 일일이 다 체크하셔서 수평 레벨을 잡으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철골 구조에서 또 다른 중요한 요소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물끊기 라인을 형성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예, 물론 물끊기를 하지 않고 외부 벽, 벽과 단열재를 충분히 밖으로 내서 하단부에서 물 끊어주는 방법도 있어요. 있는데 일단은 기초 치는 수-, 치는, 치는 과정에서 어, 물끊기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 지금 기초에서 물 끊기 한다는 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저거를 여기다 박는 겁니다. 수평 레벨에 맞춰서 요 지금 요 각재를 대서 쉽게 얘기해서 이렇게 한번 이렇게 위에서 위에 최상단부를 안쪽으로 살짝 들이고, 예, 이렇게 꺾어주는 거죠.
예. 각재? 음. 예.
예, 예.
아.
그러면 이제 물이 안 타고 들어가겠죠? 예.
음, 각재를 이용해서 일단 한번 꺾어주는 물끊기 작업을 해주시는구나.
네네. 네네. 네.
그것도 참 번거로운 일일 텐데 그래도 꼼꼼하게 잘 하시는 것 같네요.
네. 이 철골 구조는 기둥에 이 하중이 집중되기 때문에 일단 콘크리트 양생 기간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아무래도 물론 이제 서두르다 보면은 뭐, 뭐 공구리 타설, 콘크리트 타설하고 삼, 사 일 만에 작업하기도 합니다만, 가장 기본적인 거는 한 열흘 정도 시간을 두시고 충분하게 양생 기간을 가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백 평 일 층 근생의 이, 삼 층 주택, 이거 굉장히 궁금한 현장이라 저도 종종 찾아와서 촬영하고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새벽차를 타고 바다로 가는 길, 끝없는 어둠 속에 지날 때 창가에 내 모습 바라보며 찬바람을 피해 미지근한 술에 취해 빛바랜 기억 속에.